그럼 식물 키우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아이비 제라늄이에요.
아, 여기는 하엽 정리 중인가요? 수압도 조절할 수 있나요?
또, 예, 다 분갈이 하면.
너무 귀여워라. 최근에 나온 제일 맞아요, 모기가 싫어하는 화분 뒤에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얘는 자엽인가 봐요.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초코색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생긴 게 자엽인가? 아, 그러면 자엽이 맞나 보다.
아, 네.
네, 저도 이 식물은 처음 보는데 지금 여기도 약간 붉은기가 남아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자엽이 맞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네. 음.
얘는 더 강한 햇빛을 봐야 되나 보다.
네, 그러면 아마 초코색처럼 진해진다고.
맞아요.
그러면 잎을 다 떨구고 다시 봄 되면 또 잎이 나오고.
얘는 월동도 제대로 했네.
그래요. 어,
수국도 있네요.
네네.
우와.
<laughs> 이거는 또 어디 뭐 이렇게 예전에 막 그런 가드닝 수업이라든지 그런 거 가면 이렇게 한 줄기가 줬었어요, 수국을.
네. 네.
그래서 받아서 이제 키우다가 이렇게 커졌어요. 얘가 아마 제일 오래된 애거든요.
와. 이 중에서요? 모든 식물 중에서?
네. 네.
와, 수국. 얘가 제일 언니야.
네, 맞아요.
언니인가요? 오빠인가요?
아, 네, 언니.
<laughs> 언니라고 합시다. <laughs> 와, 얘는 뭐예요?
얘는 청화국이라고 원래 파란색 꽃이 피는데 지금은 이제 시기가 꽃이 좀 진 시기고 파란색 약간 국화 같기도 하고 마가렛 같은 꽃이 펴요.
얘는? 오. 네.
되게 예뻐요.
아, 되게 예쁘겠다.
네, 야생화.
와, 야생화가 여기서 엄청 잘 자라네요. 환경이 진짜 좋은가 봐요.
아니요, 많이 죽이기도 하고 이제 살아남은 애들만.
와, 보통 집에서 야생화를 키우기에는 쉽지 않거든요.
네, 힘들더라고요. 꽃.
네, 진짜 분재로 키우지 않는 이상 이렇게 관엽 흙에다가 야생화, 야생초, 유카리 이런 애들 키우기엔 정말 쉽지 않은데 환경이 받쳐줘야 키울 수 있는 애들인데, 그치?
음, 네, 맞아요. 네. 네, 유칼립투스도 다른 애들은 다 죽었어요.
네.
거의 안 되고 근데 그나마 폴리안이 좀 남아, 네, 잘 살아있는.
폴리안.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 폴리안.
그래서 제가 막 모양 만든다고.
<laughs> 얘는 왜 이렇게 귀엽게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얘, 아, 걔 엄마가 저기 맨 뒤에 있는 맨 윗칸 제일 뒤에 있는 애요.
<laughs> 네. 어디? 아, 저기요?
예, 제라늄이거든요.
네. 네.
시도이데스라고.
꽃?
시도이데스? 네, 꽃도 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게 얘 꽃이에요.
어? 이게요? 이게 들꽃이에요?
네네.
어머, 너무 예쁘다.
네, 그리고 양옆으로 지금 막 펼치고 있거든요.
아,
이쪽으로도 지금 꽃이 나와 있죠.
어디요?
밑으로 막 줄 따라가면.
얘가? 진짜.
네. 꽃이 이렇게 길게 나와 피더라고요.
얘가 요렇게 꽃들을 물고 이쪽에 이렇게 다른 화분 뒤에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와, 얘 살짝만 스쳤는데도 향기가 진짜 많이 나요.
아, 향기가 나요?
네.
향기 나는 거 아니에요? 한번 맡아보세요. 진짜 이거 이 향기가 아닌가? 약간 구문초 향기 비슷하게 나는데.
아, 구문초가 여기 어디 있는데?
아, 구문초가 있어서 <laughs> 구문초 향기가 났구나.
그게 그런가? 아, 아니면 제라늄이라서 비슷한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와, 꽃이 바람에 또 날려서 이렇게 예쁘게.
네. 네.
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얘가 아까 누구라고 하셨죠?
네. 여기.
얘래요.
네.
얘랑
가끔 이렇게 꽃 줄기에서 잎이 나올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걔 심어줬더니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구문초가 어디 있나요?
구문초는 여기.
아, 구문초는 여기 있습니다.
네네.
제가 좋아하는 제라늄 중에 하나예요.
저도, 저도요, 좋아해요.
향기가 너무 좋죠?
네.
얘는 그냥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향기가 나니까.
네. 모기도 쫓아주고.
맞아요. 모기가 싫어하는 <laughs> 그런 향입니다.
네.
그래서 저도 옛날에 얘를 데리고 캠핑을 간 적이 있어요.
아, <laughs> 데리고.
네.
네.
근데 크게 효과는 없더라고요.
맞아요. 거의 숲을 이뤄야지 아마 <laughs> 될 거라고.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얘를 옛날에 키울 때 진짜 엄청 키를 크게 키웠는데 이제 더 이상 얘가 지지대를 해줘도 지 혼자 서서 클 수가 없을 정도까지 컸어요.
네. 네. 오. 네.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 저도 원래 얘가 큰 애가 있었는데 이게 공간이 좁다 보니까 그 큰 애는 그냥 저희 엄마한테 보내주고 거기서 이제 삽목한 애 얘만 그냥 키우고 있어요.
네. 와, 근데 되게 잘 자랐다. 얘 생각보다 늦게 자라나 봐요?
얘는 또 금방금방 자라요.
맞죠? 근데 어떻게 키가 요거밖에 안 돼요?
네, 쑥쑥 자라고. 그러니까 그 삽목한 애로 따로 제가 데리고 와서 키우고 큰 애는 없으니 보내고.
아, 삽목하신 지 얼마 안 되셨구나.
네.
근데 너무 예쁘다.
그래서 모양 좀 이렇게 예쁘게 잡아서 키워보려고.
얘도 꽃 피면 되게 예쁘잖아요.
맞아요.
핑크색 꽃 피면.
네. 근데 저희가 막 20층이니까 바람이 많이 불면 얘가 그냥 바람 때문에 팍 넘어져요.
향기가.
그래서 얼마 전에 여기가 부러졌어요.
아, 어디요?
옆에가. 넘어졌나 이래가지고 가지가 네.
진짜다. 부셔졌어. 그래도 얘는 금방 자라니까 걱정이 없어.
네. 네.
이파리가 한 개 어디 갔지?
그때 아마 넘어졌을 때 <laughs> 같이 그런 것 같아요.
실종됐어. 아, <laughs> 넘어졌을 때 실종돼버렸어.
네.
얘는 클리핑 로즈마리인가요?
네, 네, 맞아요.
여기는 향기 존이에요? 다 향기 나는 애들 많네요.
아, <laughs> 네. 얘가 얼마 전에 꽃이 하나 어디 폈는데?
정원놀이도 클리핑 되게 큰 거 밖에 있는데 꽃이 딱 한 송이 핀 거예요.
네. 네. 네, 봤어요. 저 나오다가.
네. 얘도 꽃이 하나만 폈나?
네, 보라색 꽃이 막 간간히 피면 너무 예쁜데.
맞죠. 정원놀이 있는 거 큰 거 보셨죠? 포트. 밖에 있던 거.
아, 네네.
걔를 안에다 들여놨는데 걔가 꽃이 막 여기가 진짜 만개했다가 옆에 화분에 꽃씨가 떨어진 거예요.
예. 예. 아, 그렇게 씨가 떨어져요?
그래서 거기서 로즈마리가 폈어요. 네.
오.
이렇게 다닥다닥 붙여놨더니 네, 잡초인 줄 알고 뽑았는데 뽑다 보니까 향기가 너무 좋아서 봤더니 걔가 클리핑 로즈마리였던 거예요.
아, 그 잡초인 줄 알고 뽑으셨던 그거. <laughs> 아, 아, 예.
그래서 얘가 이렇게 반은 펴있고 지금 반은 없어요.
아, 아, 우와.
제가 뽑아가지고.
그랬던 친구. 우와, 아디안텀이 잎이 왜 이렇게 커요?
얘는 핑크 아디안텀이거든요, 원래는.
네, 네.
근데 빛이 좀 좋으면 핑크색이 막 나오는데 요즘엔 빛이 좀 덜해서 그런가 핑크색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근데 네, 잎이 좀 커요.
근데 잎이 너무 영해.
원래는 핑크가 하나도 없네요. 새순 나올 때 새순이 막 핑크로 예쁘게 나왔다가 이제 이렇게 연두색으로.
그러게요. 맞아. 핑크 아디안텀이 저도 키워보니까 계속 핑크진 않더라고요.
네.
그냥 새순 나올 때만 핑크인 것 같고.
네.
근데 얘는 진짜 잘 키우셨다. 너무 예쁘고.
근데 그냥, 예, 이쁜 이쁘죠.
네. 얘가 제일 최근에 나온 제일 언니인가 보다.
네, 맞아요. 또 여름이라 지금 너무 잘 자라고 있을 때예요.
바람에 날리니까 진짜 예뻐요. 아까 얘 보다가 말았는데. 얘가 아까 저기 있던 애라고.
얘도 목마가렛인데 종류는 달라요.
예.
얘는 하얀 꽃이고 쟤는 마끼아또라 그래서 겹잎으로 나올 거거든요.
아, 네. 아까 여기에 있던 애고.
지금 꽃은 없는데.
아, 얘도 홍마가렛.
네.
얘는 겹잎으로 나오고, 얘는?
네. 또 얘는 이렇게 그냥 기본.
와, 꽃 폈다.
네, 아직 꽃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란 후라이 좋아한다고 계란 후라이 꽃이라고.
예뻐. 와, 너무 귀여워요.
네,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다.
한때 또 목마가렛이 너무 예쁘니까 막 종류별로 자꾸 모으게 되잖아요. <laughs> 예쁘면.
와.
그래서 몇 개 이렇게 모아놨어요. 저기 보면 겹잎도 하나 있고. 지금 하얗게 나왔어요.
진짜 여기 있어. 여기 폈어.
얘는 겹고, 저 맨 끝에 보면 노란색, 쟤는 노란색 목마가렛이에요.
너무 귀여워라. 어디요?
저기 네, 매달려 있는 노란색고 또 요 안쪽 버건디색 하나 있어요.
얘요? 우와, 얘. 버건디?
<laughs>
어디요? 지금 펴 있는 게 있을까요?
지금은 근데 꽃은 다 졌어요. 얘네들이 겨울에 진짜 많이 피고 여름은 힘들어하니까 꽃을 안
아, 필 때가 예뻐. 와. 얘는 어떻게 형광색이에요?
제가 물을 잘 안 줘서 약간 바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근데 너무 예쁘다. 또 있네.
제가 저 옆에 화분에 뭐가 가지가 떨어졌나 봐요. 근데 그 화분에서 자랐어요.
아, 저기 번식했다.
번식해서 자라서.
우와, 여기에 번식을 했어요.
네, 맞아요. 근데 걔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물을 더 잘 먹어서 그런지 색깔이 좀, 예, 맞아요.
얘가 색깔이 더 초록색이고, 근데 얘는 이 나름대로의 또 매력이 있는데요?
네. 아,
얘는 물 때문이 아니라 물이 마르면 얘는 진짜 쭈글거리더라고요.
네. 아, 화분이 너무 작은가?
얘는 그냥 이런 DNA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약간 왜 가끔 무늬로 나오는 애들이 있잖아요.
네.
얘가 그런 애인가 봐요.
아,
약간 득템이라고 생각하셔도.
그래요. 와.
와, 와, 트리스카디움. 어떻게 저렇게 자유롭게 자랐대요?
네, 네. 쟤도 오래돼서 저렇게 많이 자랐는데 제가 막 분갈이가 하기가 저런 식물이 어렵잖아요.
진짜 크다. 네. 맞아요. 찢어야 되니까 포트를 거꾸로 저 구멍으로 다 나와 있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분갈이를 못 해줬더니 좀 싱하진 않은 것 같아요.
쟤는 그럼 밑에는 저 식물이고 위에는 녹탑을 심어두신 건가요?
네. 네, 아, 녹탑이 또 떨어졌어요. 저기 떨어졌는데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아, 저렇게 많이? 얼마 만에 저렇게 자랐어요?
그래도 한 1년 된 것 같아요.
여기는 거의 서로 붙어 있어서 떨어져서 번식하는 제 클리핑 로즈마리처럼.
아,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얘네가 이제 요즘 꽃대를 달고 있네요.
예, 꽃핀 애들.
저도 얘네가 요즘 꽃이 달더라고요. 진짜 이 트리아는 없는 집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쟤는 무늬 트리안이에요.
예쁘다. 그러게요. 이게 무늬가 있네요.
그래서 조금, 예.
와, 진짜 여기 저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식물이.
아니, 정원놀이가.
<laughs> 근데 여기가 너무 예뻐요. 여기 이 싱크대? 싱크대라고 해야 되나?
아, 네, 미니 싱크대를 제가 항상 숙여서 물 주기가 좀 힘들어서 조그만한 거를 하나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서서 물 주니까 좀 편하더라고요.
네. 만드셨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 호스는 그냥 여기에서 연결된 거고 여기는 싱크대만 해서 배수만 되는 거죠.
예, 밑으로 그냥. 네네. 네. 싱크대만? 네, 밑으로 그냥 빠지게.
우와, 너무 아이디어가 좋아요.
이게 물을 많이 주다 보니까 그렇죠.
그쵸.
계속 숙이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또 서서 주는 거랑 다르니까.
네.
그래서 저도 정원놀이 성산동으로 이사하면서는 이렇게 물 주고 싶어서 엄청 큰 싱크대로 바꿨거든요.
네. 네, 그렇죠.
식물 많이 들어가는.
저도 원래 이케아에 막 큰 싱크대 있거든요.
네.
그걸로 하고 싶지만 공간이 그렇게 안 나가지고 그냥 이렇게 제일 작은 걸로.
이 수전도 되게 힙해요.
아, 이거 너무 편하고 좋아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네, 이거 그냥 이렇게 한번 이렇게 뿌리고 놓는 건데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있거든요.
우와.
세게 놓는 거랑 그러니까 눌러도 되고 한번 누르면 고정되고.
우와.
네, 저 너무 편하고.
물도 되게 가늘게 나와서 좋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좀 더 가늘게 할 수도 있고.
수압도 조절할 수 있나요?
수압은 제가 그냥 수도꼭지를 <laughs> 틀어서, 네.
아, 틀고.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돼서 좀 좋더라고요.
우와. 아, 이게 롤로 되어 있는 거군요.
네. 네, 네. 10m, 15m짜리가 있는데 저는 그냥 제일 짧은 걸로 여기서 많이 안 쓰니까. 네.
여기 또 나름 번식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laughs> 맞아요. 또 막 여기서 가지치기 하면 못 버려요.
<laughs>
<laughs> 못 버리고.
가드너의 흔적들.
네. <laughs> 맞아요.
멋지다. 진짜 이게 찐 가드너의.
여기도 다 번식존들.
여기도 다 번식존.
네.
와, 진짜. 여기는 하엽 정리존인가요?
네, 맞아요.
<laughs> 이렇게 노란.
쓰레기통 언제나.
<laughs> 되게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다.
정리했어요. <laughs> 정리했는데 이 정도.
아, 저도 <laughs> 너무 깨끗한데요? 와, 얘는 지금 번식하고 있는 건가요?
네, 그 아비스인데 무늬 아비스가 너무 커져서 제가 이렇게 여기도 하나 있거든요.
네. 진짜 크다.
지금 쪼갠 지 되게 오래됐는데 이제 막 순이 나와요.
네. 우와. 그런다.
네, 한 6개월 된 것 같은데 쪼갠 지.
진짜.
네.
얘네는 자라는 것도 느리고 자라는 시기에만 자라잖아요, 아비스들이.
네. 네, 맞아요.
와, 작은 애들 너무 귀여워.
네, 맞아요. 이제 막 올라와요.
얘는 약간 물고기 꼬리 같아. 예쁘다. 장갑도 너무 예쁜걸요?
<laughs>
아디안텀도 걸식쳤네요.
얘도 분갈이 하다가 조금 삐져 나온 거 남은 거 있어서 제가 따로 심었어요.
어허. 무늬가 또 있어.
이것도 다 분갈이 하면서 나온 것들.
네, 무늬가 진짜. 여기에 엄청 대롱대롱 자기를 봐달라고. 얘는 뭐예요?
걔도 디시디아인데요.
네, 무늬가 되게 특이하다.
디시디아 멜론인데 그렇게 줄무늬가 있는 애인데 잘 안 돼서 이렇게 조금 남았어요. 한번 제가 말려가지고.
그래도 새로운 거 나오는 거 보니까 네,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좀 살아났으면 좋겠는데.
무늬 신고도 있네요. 새로운 잎을 펼치고 있어요.
네. 네.
와, 여기는 하루로 될까요? <laughs> 알로에도 있어요.
네, 이거는 저희 아버님이 키우시던 거 한 촉 주셨는데 그게 또 옆에서 이렇게 촉이 막 올라와서.
네. 우와. 알로에를 얘도 벌어져서 그런지 이렇게 모아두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리고 이게 날카로워요. 지나가면 막 아프더라고요.
맞아.
<laughs> 다리 아프고.
맞아요. 한 번씩 얘네가 손으로 만지면 안 아픈데 이렇게 얼핏 지나가다가 긁히면은 생각보다 아파요.
맞아요. 네. 네.
얘 백두선 얘는 손에 가시 되게 잘 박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안 빠져요. 잘. 안 보여요.
맞아요. 핀셋으로 다 뽑아야 돼.
네.
얘는 진짜 귀여운 토끼선인장인데 분갈이 하는 게 가시 때문에 항상 장갑을 끼셔야 합니다.
네. 맞아요.
여기도 폴리안이 있어요.
네, 제가 폴리안 한때 너무 좋아해서.
얘는 자스민인가요?
아, 걔 자몽 먹고 씨앗 심은 거거든요.
헉, 자몽을요?
네.
자몽을 드시고 씨앗을 심으셔서 이렇게 키우셨대요.
네. 거의 5년 되네요. 네. 자몽이 이렇게 싹이 금방 나오더니 쑥쑥 자라는데 가시가 있어서 오래됐죠.
와, 거의 목대가
근데 제가 계속 이제 잘라줬거든요. 너무 커지면 또 따가워요. 걔도 가시 때문에.
네.
<laughs> 그래서 제가 막 잘라줬어요.
와, 자몽을 키우신 분 처음 뵀어요.
그냥 이제 처음에는 식물이 별로 없었을 때, 처음 이사 왔을 때는 이거저거 키우고 싶어서 레몬도 해보고 수박도 해보고 다 되더라고요.
네. 아보카도 이런 거. 네.
웬만하면 막 파프리카도 되고 토마토도 잘 돼요.
오, 수박도 직접 열려서 드셨나요?
아, 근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빛이 약해서.
<laughs>
맞아요.
여기에는 바질도 있어요.
네.
얘는 뭐예요? 딸둥이, 딸.
딸기 저희 아이가 학교에서 수업하고 갖고 오는 게 있어요. 간혹.
꽃이 폈어요?
네, 꼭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막 붓으로 수정도 해줬거든요.
진짜요?
열리라고.
맞아, 아파트는 나비랑 벌이 없으니까 직접 수정을 해주셔야 되는.
네.
얘는 뭐예요? 루꼴라인가?
이게 루꼴라요.
다들 루꼴라를 많이 키우시네요.
네. 아, 씨앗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씨 있는 애들 몇 개 한번 발화시켜서 키우고 있는데
얘는 혹시 당근?
그 허브 종류예요.
아,
야로우라고 저도 그냥 씨앗만 봐가지고 심은 건데 어떤 애인지는 잘
너무 예쁘게 생겼다. 당근 이파리랑 비슷하게 생겼어.
그죠? 네.
저도 요즘 당근을 키우거든요. 바질이 너무 잘 자란다.
네.
와, 딸기꽃 귀여워.
네, 열렸으면 좋겠어요, 열매가. <laughs>
요즘이 꽃이 되게 귀해서 꽃을 잘 못 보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꽃을 많이 봤네? 얘는 무슨 아이비인가?
얘도 네, 아이비 제라늄이에요.
아이비 제라늄.
네.
진짜 아이비처럼 생겼어.
잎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제라늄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네, 그 세계도 한번 빠지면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여기는 제라늄에 빠지셨다가, 처음에 이제 저런 수확하는 것들, 자몽이나 뭐 이런 것들로 빠지셨다가, 그 다음에 제라늄으로 빠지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요즘엔 정원놀이 보니까 너무 <laughs> 난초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난초에 이제 빠지실 시기이신가요?
아, 그래서 더 이상 여기서 이제 늘리면 공간도 그렇고 아쉬워요.
어, 맞아요.
공간이 좀 더 넓으면 좋았겠다.
봄, 여름, 가을은 상관없는데 겨울은 또 집 안으로 다 들여줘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부분이 있어서.
틸란도 있네요.
네.
와, 되게 정돈되어서 와, 이 옷걸이 되게 딱 얘를 위한, 네.
그죠? 네.
너무 예쁘다. 얘는 뭐예요? 얘는 뭐가 걸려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제가 이제 틸란 또 하면 여기다가 또 하나 더 하려고 만들었어요.
아, 얘 새순 나오는 것 봐.
아, 네네, 맞아요. 걔네도 다 제라늄 번식하는 애들.
와, 여기서 엄마 제라늄은 누구누구가 있어요?
저 아까 그 창가에 이쪽에 있는 애들이 다 엄마 제라늄들이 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아, 얘네들이요?
네.
얘네가 다 엄마. 그러니까 이렇게 목대가 다 있군요.
네.
엄마 제라늄들. 그리고 아기 제라늄들도 곳곳에 있어요.
네.
이런 귀여움이.
네.
<laughs> 얘는 뭐예요?
아, 칼랑코에.
아, 카랑코에구나.
네.
꽃이 폈다가 졌어.
네, 네. 네, 지금 지고 있어요.
와, 이렇게 뭔가 도구들도 옛날 리즈 시절이신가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닌데요.
<laughs> 사진.
<laughs> 빛이 바래가지고.
네.
결혼 전에 막 양재 꽃시장 처음에는 이제 다육이 좋아했었거든요.
아,
그때는 공간이 이렇게 혼자 살 때라 다육이 키우는데 구경 갔다가, 예.
네. 여기 다육이 사진. 그럼 식물 키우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본격적으로 키운 거는 이제 5년 여기 와서고요.
오,
그전에도 좋아는 했었어요. 그래서 뭐 키우다가 또 안 되니까 또 더 그냥 포기하고 있다가 이제 여기 와서 좀 열심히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거예요.
네. 와, 이런 가구들도 사실 다 이제 내 공간에 맞게끔 고민해서 사야 되거든요.
네, 네, 좁은 공간에 최대한의 식물을 <laughs> 넣을 수 있는 걸로.
<laughs> 맞아. 얘는 말리향인가요? 천리향인가?
아, 네, 천리향.
아, 아.
천리향이에요. 그래서
얘도 나중에 꽃피면 향기 진짜 좋겠다.
네, 맞아요. 작년에 열 봉우리가 10개나 올라와가지고 진짜 향기 좋았어요.
우와. 여기는 어떤 계절이 가장 좋으신가요?
네.
그래도 봄이죠. 봄.
봄에 꽃이 가장 많이 펴서.
네. 네, 맞아요.
얘 제가 진짜 좋아하는 다육인데 얘 이름 뭐더라?
아, 저도 이 이름을 몰라. 엄마한테 받아온 거라.
아, 이거 이름 아는데 나중에 생각나면 알려드릴게요.
미임금 이런 건 아니에요.
이렇게 귀엽게 소라에 심어, 소라인가?
아, 네.
고동?
네.
고동에 심어져 있어요. 알차게 진짜 이 베란다 정원을 잘 꾸며놓으셨어.
<laughs>
이 문어다리.
이게 그 도자기 선생님이 만드셔가지고 제가 그럼 저 달라고 제가 예, 맞아요.
와. 문어도 있고 문어 다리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산호초 느낌으로 표현하고 싶어서.
얘 그 옛날에 그 과자 같아요.
맞아요. 그죠? 씹어 먹고 싶죠?
네, 과자. <laughs> 산호도 있고.
이것도 다 거기 공방에서 저희 아이가 특히 최근 작품이에요.
와.
이건 저희 아이가 이렇게 두 개를 갖고 와서 얘는 남자고 요거를 얘를 심어주고 얘는 여자라서 이걸 심어서 머리카락처럼 내려달라고 얘기해서 제가 예, 심었어요.
이것도요? 진짜다. 어머. 다 기획까지 하고 제작까지 하는 벌써 아티스트야.
네. <laughs> 네. 요것도 만든 거예요. 굉장히 이쁘죠?
얘가 너무 예쁜데요?
공방에서. 네, 그렇죠. 이 느낌과 질감 너무 좋죠.
우와. 한번 들어봐도 되나요?
네, 그럼요.
우와, 진짜 이 질감이 살아있고 진짜 잘 만든다.
이쁘죠? 네. 네. 네.
근데 되게 뿌듯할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만들어서 오면 엄마가 여기다가 예쁜 걸 뭔가 심어주고 하니까.
그쵸. 네, 맞아요. 네.